디지털 smoker. 네, 이거 고기 넣으면 구워지는 건가 봐요. 이건 더 비싸네요. 449. 이게 제일 비싼 거 아니야? 699. 이거 진짜 커. 우와, 이거 안 들린다. 됐다. 아, 무거워. 와우.
오빠, 해야.
알았어, 두 개 사세요. 라바짜 이렇게 읽는 거 맞아? 라바짜 우리 이거 먹는데 강력한 거 있고 크림이 많은 게 있네요. 채야.
네?
아.
잘라주세요. 막혔어요. 나갈 데가 없어요.
엄마도 맥주 담을 데가 없다.